안녕하십니까. 닥터스킨텔러 피부과전문의 이영규입니다. 손발에 점이 있게 되면 혹시 흑색종 아닐까 걱정해서 오시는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럴 때 피부과에서 더모스코피 피부 확대경 검사를 통해 점인지 흑색종인지 구별할 수 있는데요. 흑색종은 발바닥 피부의 중간 깊이 능선에서 시작해서 비전형적인 멜라닌 세포, 암세포죠. 이게 위로 성장을 하면서 색소가 위로 쌓여서 능선을 따라 면 형태로 색소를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평행 능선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에 비해서 양성의 발의 점의 경우에는 표재 경계 능선에서 시작하여 양성의 점들이 증식을 하고 그 색소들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서 고랑을 따라 색소가 선 모양으로 분포하게 됩니다. 그것을 평행 고랑 패턴이라고 합니다. 평행 능선 패턴이 보일 때에는 꼭 피부과 전문의 진료를 보고 조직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악성 흑색종을 시사하는 소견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손발의 점과 흑색종을 더모스코피라는 피부 확대경으로 판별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평행 능선 패턴이 있는 경우에는 대학병원에서 조직검사가 반드시 필요하게 되고요. 만약에 없는 경우에는 양성의 세 가지 패턴을 봅니다. 첫 번째, 평행 고랑 패턴으로서 골짜기 부분의 선상으로 멜라닌 색소가 분포를 하고요. 격자형 패턴은 골짜기의 선상으로 분포하면서 격자형이 섞여 있는 형태고요. 미세 섬유 모양 패턴은 사선 방향으로 빗금친 형태로 패턴을 이루게 됩니다. 세 가지 패턴이 있을 때에는 정상적인 점이기 때문에 경과 관찰을 특별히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전형적인 양성 패턴이 없는 경우에는 크기를 생각하는데요. 7mm 미만인 경우 주기적으로 경과 관찰을 하시면 되고, 7mm보다 크기가 큰 사이즈일 때는 대학병원에서 조직검사를 필요로 합니다. 케이스 1인 경우에는 색소가 아주 멜라닌 색소가 짙은 검은색에서 진갈색, 연갈색과 같이 색소가 불규칙하게 패턴을 보이고 구조적으로도 비대칭적으로, 그리고 평행 능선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악성 흑색종으로 진단된 케이스입니다. 케이스 2 같은 경우에는 평행 고랑 패턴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점상 패턴이 섞여 있는 형태로서 정상적인 점이기 때문에 경과 관찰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케이스 3인 경우에는 격자형 패턴을 보이고 정상적인 패턴에 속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케이스 4 같은 경우에는 미세 섬유 모양 패턴을 지니고 있고 멜라닌이 사선 방향으로 기울어진 형태로 보이는 것인데, 보행을 하면서 체중에 의해서 밀리면서 발견되는 소견으로 정상적인 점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손이나 발에 있는 점이 점점 커지거나 진해지는 경우에는 흑색종인지 아닌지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능선을 따라 면 형태로 색소가 있다면 흑색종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고요. 고랑을 따라 선 형태로 색소가 있다면 일반적인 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점이 점차 진해지고 모양이 비전형적이거나 7mm 이상으로 커진다면 흑색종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 진료를 보셔야 되고요. 애매할 경우에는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진료를 보고 더모스코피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